와! 와! 재영씨 감사합니다! 너희들 이 다음 할 수 있겠어? 얘 봐. 얘 피아노. <laughs> 얘 피아노 준비했는데 저 사람 뒤에 할 수가 없어. 내가 왜 피아노를 준비했을까? 그래도 좀 잘하는 사람을 받아. 잠깐만. 아니 이게 그림이네. 나 깜짝 놀랐어. 좀 넘겨봐요. 그 다음 장면. 와, 어우 진짜 그림을 진짜 잘 그리네. 뭐야 이거는? 뭐야, 담배 피냐? 아, 커피. <laughs> 아니 나는 할아버지가 담배 피고 있는 줄 알았어. <laughs> 아, 잠깐. 다시 이렇게 세로로 해봐, 세로로. 그렇게. 나 할아버지가 담배 피고 있는 줄 알았다니까. <laughs> 알았어, 그 다음. 야, 다음 이제 잠깐만. 그 바로 한 장 뒤에 뭐냐? 검정색 배경. 너 뭔데 다 숨기고 있냐? 그래, 그거 검정색 배경. 아니, 그거 말고 앞으로 검정색. 그래. 아, 이건 누구야? 너희 어머니셔? 아, 아니야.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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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laughs> 미안하다. 그럼 누구야?
김연아요. <laughs>
아, 잠깐만, 똑바로 들어. 뭐라고? 들어, 이 자식아. 너 혼나야 돼. 너 말하지 마. 그만, 진짜 빨리, 빨리, 빨리 카메라에 가까이 와. 자, 김연아.
네. <laughs>
아니, 사진을 보고 그렸을 거 아니야.
김연아가 화보 촬영한 건.
잠깐만, 기다려. 딱 기다려. 아, 여기 있네. 이거네. 야, 이걸 참나 미치겠네 진짜. 사과해. 이건 또 뭐야? 나 미국 지태인 줄 알았는데요? 그림만 그리고 사는 사람. 존나 잘 그림. 그림 안 배움. 아니, 그림을 안 배웠다고? 잠깐만, 다른 거 보여줘봐요. 어머나! 저 죄송한데 벽에 걸려있는 거랑 지금 스케치북 보여준 거랑 천지 차이. 죄송한데 퀄리티가 많이 떨어지는데요? 아까 그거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아니, 너무 차이가 나잖아요.
아빠가 그린 거예요.
아! 와, 아버지 미쳤다. 우와! 아버지 직업이 뭐예요?
아, 지금은 그림 안 하시고 그냥 게임 만드시는 분이세요.
아, 게임, 아, 약간 디자이너 이런 식이구나. 그림 디자이너 이런 캐릭터 디자이너 이런 거구나.
옛날에는 넥슨에서 일하셨는데
넥슨에서 일을 했다고요?
트랙 만들고 했는데 카트라이더에서
카트라이더에서 뭘 만들었다고요?
트랙 네.
우와! 와, 대박이다! 어머니는 뭐 하세요?
엄마도 화가요.
어머니는 또 화가시구나. 와, 집안. 근데 당신은 왜? 아이고, 얘 잘한다, 얘도. 알겠어요. 오늘 참여해줘서 너무 고마워. 어이, 깜짝이야, 씨! <laughs> 아, 나 깜짝이야, 진짜. 씨, 나 진짜. 오늘 준비한 건 뭐야?
저도 그림을 그린 게 있어요. 근데 웃긴 그림이에요.
아, 해봐, 보여줘봐!
제가 그렸는데 이게 뭔지 맞춰보세요.
왜 네 얼굴 그렸어?
이게 뭘까요?
뭐야? 잠깐 가까이 대봐.
네오요.
아! 무슨 똥구멍에 펜 끼워가지고 그렸냐? <laughs>
10초 안에 형을 그려볼게요.
10초 안에 알겠어. 자, 시작. 야, 뭐 수준이 뭐 아침 먹고 땡, 점심 먹고 땡 그런 거 같은데?
누가 봐도 뭐예요? 모아이 속상이에요.
<laughs> 여러분들, 현실 자매가 돌아왔어요. 기억나시죠, 여러분들?
아, 나가라. 좀 해야 돼. 아니, 아, 나가라고! 야, 죽인다.
현실 자매, 갈놀고 처음인데요. 뭐지? 어? 딴 사람이네요. 자, 과연 조회수 47만을 이길 수 있을지. <laughs> 둘이 싸우면 누가 이겨요?
저요.
아, 힘 진짜 세요.
힘이 진짜 세요? 싸우면 주로 뭐로 싸워요?
발로 차고 머리에 쥐어뜯고 싸워요.
거의 UFC인데요? 뭐 그러면 뭐 때문에 싸워요?
언니가 나대요.
아, 얘가 나대죠.
언니가 나대죠. 아, 왜 때리냐고.
저희 근데 재밌거든요. 계속 싸워주세요. 동생이 어떻게 나대죠?
머리 뜯고, 아, 야라 말하고.
정리를 하자면 언니는 집에 가만히 앉아 있는데 갑자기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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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그러니까!
조용히 해! 내 말하고 있잖아! 어른이 말하고 있잖아!
가만히.
동생이 한번 말해봅시다. 자, 일단은 질문 하나 할게요.
네.
정말 언니가 가만히 있었는데 동생이 그럼 어떻게 있었죠, 언니는?
아니요. 맨날 지 아이돌 되겠다고 맨날 누워서 <laughs> 그러다가 발로 제 머리 한 대 치거든요. 그러면서.
아, 잠깐만.
그러면서
정리를 하자면 맨날 거실에서 언니가 아이돌 되겠다고 동생분을 발로 찬다고요? 근데 그런 모습을 보면은 어때요, 동생 느낌은?
끔찍해요.
끔찍. <laughs> 아니, 나 끔찍이란 단어를 진짜 오랜만에 들어. <laughs> 자, 그러면은 동생이 생각하는 언니의 장점 한 가지.
힘세죠.
힘.
누가 저를 괴롭히면 두드려 패러 와요.
진짜요? 진짜요?
저번에 중1 오빠들이 때리려고 해가지고 언니한테 전화했는데 친구들 싹 다 몰려와가지고
우와, 그 범죄와의 전쟁에 나오는 자, 들어가자!
가자!
아, 근데 그 오빠들이 말하니까 튀었어요.
<laughs> 진짜 말만 했는데 튀었다고? 이야, 잠깐만 언니 혹시 그 학교에서 일진이세요?
네.
아니에요.
일진이에요? 혹시 그러면 언니한테 질문할게요. 친구들끼리 몰려다니세요?
아,
그리고 친구들끼리 몰려다니는데 남자 아이들이 도망간 적이 있나요?
네.
일진이에요. 아, <laughs>
아니에요.
일진이에요.
일진이에요.
아니, 그게 아니고.
무조건 일진이에요.
아, 학교에서는 조용히 있어요, 완전.
아, 학교에서는 조용히 있고
아니야, 학교에서 나대고 집에서도 나대고 밖에서 나대요.
혹시 잘 때도 나대나요?
네, 잘 때도 나대요.
<laughs>
잘 때 맨날 제 이불 가져가요.
잘 때 왜 동생 이불을 가져가요?
그냥 패고 싶어요.
아, <laughs> 일진 맞네. 언니가 생각하는 동생의 단점 세 가지. 첫 번째, 하나, 둘, 셋.
욕을 많이 한다.
아, 욕을 많이 한다. 욕 어떤 욕해요?
개, 씨, 같다.
그만해도 돼. 대충 알았어. 이건 뭐 둘 다 일진인데.
아니죠. 저는 좀 착하죠.
착한 애가 새끼 씨발 X가 따라 한다고? <laughs> 자, 그러면은 일단은 이 두 분을 좀 화해를 시키고 싶어요.
화해하기 싫어요.
화해해! <laughs> 동생이 언니 볼에 뽀뽀 한 번만 해주세요.
아! 병원 가셔야 할 것 같은데?
아, <laughs> 알겠어요. 그러면 언니가 동생 볼에 뽀뽀 한 번 할게요.
전 더 싫은데요?
그럼 입술 갈까? 아, <laughs> 정수리에 뽀뽀할래? 정수리에?
아, 냄새가 나잖아요.
그럼 코 짠등에 뽀뽀하기.
아, 기름.
<laughs> 그러면은 손등 어때? 참고로 손등에 뽀뽀 안 하면은 유튜브 안 올려준다.
아, 나빴다.
나빴다. <laughs> 알았어. 그러면 포옹하자.
개기름 있다니까요.
호응이라는 개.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알겠어.
아니, 그건 아니야.
어머니 아버지는 너희 둘이 싸우는 거에 대해서 뭐라고 생각해?
미쳤다 생각하죠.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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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작 그만, 동작 그만. 지금 우리 친구들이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말이 뭐야? 형 영상을 끝까지 봤다는 말 아이가? 맞나 아이가? 그러면 좀 약간 재밌었으니까 뭔가 끝까지 봤겠지? 그러면은 좀 좋아요도 좀 눌러주고 좀 구독 좀 눌러주면 얼마나 좋노? 기분이 좋노? 어? 건방님이 하늘을 찌른다. 하늘 찔러. 빨리 눌러라 임마. 아, 안 누를 것 같은데.